안녕하십니까. 밸런스 은퇴TV 김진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은퇴 자금의 운용에 관련돼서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 은퇴 자금의 투자라는 것이 뭐가 다른지, 그 다음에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투자 상품의 어떤 스펙트럼이 어떻게 지금 깔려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쭉 말씀드렸어요. 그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지 되는지에 대한 체크리스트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그 체크리스트라고 우리가 하는 것 중에서 봐야 되는 것들이 여섯 가지 정도 돼요. 그래서 A, B, C, D, E, F 이렇게 나눴는데, 이번 시간에는 그 첫 번째로 기초자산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상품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뭐 그것이 주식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채권일 수도 있고, 예금 상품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파생 상품일 수도 있고, 부동산일 수도 있고, 원자재일 수도 있고, 많지 않습니까? 하다못해 비트코인도 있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이제 하나의 이제 기초자산이라고 해요. 그 기초자산이라는 것이 뭐냐면, 요리 같은 걸 놓고 보면 뭐 쌀이냐, 아니면 뭐 고구마냐, 뭐 옥수수냐, 뭐 이런 거죠. 고기냐, 이런 거예요. 그걸 가지고 만드는 요리 방법이 되게 다양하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기 위해서 먼저 투자할 기초자산 부분들 쪽은 어떻게 봐야 되느냐, 앞으로 현재까지 온 것과 앞으로 갈 것들을 한번 이제 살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투자 상품이 되게 단순하고 뭐 이렇게 되지만, 지금은 이제 많이 좀 그 다양해졌지만, 어, 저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놓고 보면 이렇게 많지 않았지 않습니까? 뻔하지 않습니까? 뭐 아파트 사든지 주식 좀 하든지 예금 넣든지 그밖에 더 있었어요. 뭐 특별히 뭐 어디 투자하는 거 있었나요? 뭐 금 투자하는 사람도 별로 없었고 대부분 하는 게 똑같았잖아요. 그런데 이제 미국은 좀 다양하죠. 그래서 미국을 한번 보면 천구백사십 년대에서부터 이천십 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까지의 투자한 자산, 여기서 보면 맨 왼쪽은 주식, 채권, 그 다음에 뭐 현금, 그 다음에 부동산, 그 다음에 원자재, 이것이 기초자산이에요. 이런 기초자산들을 가지고 이제 여러 형태의 카테고리가 나오죠. 주식 같은 경우는 뭐 대형주, 소형주, 가치주, 성장주 뭐 여러 방법을 나눌 수 있지만 그렇게 나눴고, 채권도 우리가 보면 국채가 있고 크게 회사채가 있고 투자 다르잖아요. 뭐 현금도 있고 물가도, 현금도 뭐 수익률이 제로지만 마이너스보다 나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현금도 수익률이 있는 거예요. 랭킹이 있는 거고, 부동산도 있고 리츠도 있고 구리도 있고, 또 commodity라고 해서 이것이 종합주가 지수처럼 원자재 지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원자재 가격을 통으로 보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예를 들어 천구백사십 년대 통틀어서 그 십 년간 통틀어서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것부터 가장 나쁜 것까지 순서들을 매겼을 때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가 뭐냐면 수익률이 제일 좋았던 일, 이, 삼 등이고 그 다음에 역삼각형의 빨간색으로 써놓은 그 일, 이, 삼 등이 수익률이 가장 나빴던 일, 이, 삼 등이에요. 그런데 한번 보세요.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에서부터 구십 년대까지 보면 주식이라는 기초자산에서 순위는 달라졌을지 모르겠지만 대부분 일, 이, 삼 등이 구십 년대까지 지금 거의 육십 년 동안 미국은 주식 부분 쪽의 수익률이 가장 높았다는 거예요. 중간에 들쑥날쑥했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은퇴댁에서 보는 것은 길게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저희는 지금 한두 달 투자하려고 이걸 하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저희가 하는 것은 십 년, 길게는 삼십 년 동안 이걸 어떤 식으로 가야 될지, 그 사이에 이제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될지 이걸 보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알겠지만 천구백구십 년도 우리가 이천 년이라는 걸 넘어가기 전까지는 미국 시장만 놓고 본다 그러면 기초자산은 주식이 그 대부분 차지했는데, 그럼 나빴던 것은 무엇이냐 하면 채권이에요. 왜 그러냐면 미국은 생각보다 금리가 되게 낮은 편에서 수익률이 낮습니다. 우리가 보시면은 칠십 년대까지, 천구백팔십 년 되기 전까지 보면은 나쁜 것이 전부 다 이제 채권, 현금 이런 거잖아요. 금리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런 것이 낮았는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들어가게 되면 채권은 여기서 벗어나 가지고 부동산이나 원자재 같은 실물 이런 부분들이 수익률이 굉장히 나빴어요. 달라지죠. 그 왜 그렇죠? 왜 저 중간에가 떴냐면 팔십 년대에 들어가면서부터 레이건 대통령이 되면서 미국이 처음으로 고금리 시대가 됩니다. 기준금리를 십 퍼센트 가까이 올렸어요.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되는데 미국은 원래 한 백여 년 이상 옛날서부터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넘어간 적이 없어요. 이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때만 금리가 높았던 거예요. 우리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때 살았기 때문에 높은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우리나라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금리 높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미국 금리는 현재 지금 금리도 그것이 낮은 게 아니에요. 원래 그랬어요. 미국은 저렇게 이 퍼센트 선에서 그랬다고요. 그래서 거기서 깔짝깔짝 대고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금리가 높아졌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진 겁니다. 그래서 그때 빠져 있는 거죠. 그 꽁지에서 벗어난 거예요. 그래도 주식은 못 따라갔죠. 그런데 우리가 이천 년대 미국을 보시면은 이천 년대 들어가서 지금 이십 년 동안에 십 년 단위로 쪼개는 걸 보면 십 년 단위로 완전히 순서가 뒤죽박죽 되지 않습니까? 이천 년대 보게 되면은 거꾸로 그 실물 부분 쪽, 그러니까 부동산이라든가 원자재 부분 쪽이 원, 투, 쓰리를 차지해요. 그리고 이제 주식 부분 쪽은 다 꽁치가 돼버리고, 주식도 다 꽁치가 되는 건 아니고, 근데 이천십 년대 지금 또 들어가게 되면 다시 또 주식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고, 또 반대로 원자재 부분 쪽은 또 떨어지고, 부동산은 또 이천 년대나 이천십 년대나 역시나 이제 그 이 등, 삼 등, 삼 등 안에 들어간다는 말이죠. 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천 년 넘어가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 트렌드 부분 쪽의 변화가 십 년 단위로 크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폭이 커졌다는 거죠. 이 기초자산의 변화폭이 커졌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기초자산을 보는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실패를 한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그럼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지를 한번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예금 금리하고 그다음에 주가하고 서울 아파트의 삼십오 년 가격을 한번 비교를 해본 겁니다. 비교 시점을 똑같이 하기 위해서 가격들은 각각 다르지만 이천 년을 금리든 주가든 아파트든 백으로 딱 중심적으로 놓고 이제 양쪽으로 어떤 식으로 변해 왔는지를 한번 보면은, 금리를 먼저 한번 보시면 금리가 팔십 년대 중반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금리는 아이엠에프 되기 전까지 예금금리가 십 퍼센트 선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아이엠에프 때는 이제 금리가 올라가지고 시중에 자금이 없어서 오르긴 했지만 어쨌든 십 퍼센트 선이었고, 이천 년대에 우리가 백으로 잡은 금리는 팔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삼월 달에 가면 영 점 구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 선으로 떨어져 있는 거죠. 결국은 이 삼십오 년 동안의 금리는 십분의 일로 줄어들었다는 것이죠. 과거에 은퇴하면은 십억이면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 해가지고 일 년에 십 퍼센트면 일 년에 일억씩 나와요, 이자가. 그럼 일 년에 일억씩 나오는 이자 가지고 쓸 수 있었죠. 십억이란 자산이 있으면은. 지금 십억이란 자산은 일 년에 일 퍼센트 나옵니다. 천만 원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똑같이 일 년에 일억씩 나오려면 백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예금금리만 가지고 살 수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한번 보세요. 주가는 변동이 이제 컸죠.
팔십오 년도, 천구백팔십 년대 주가 지수를 코스피를 백으로 정한 이래로 팔십오 년까지 주가 지수는 계속 백이었어요. 그랬다가 팔십오 년서부터 주가가 오르기 시작하는데 팔십구 년도에 가면 그해 평균 지수가 구백십구까지 올라갑니다. 거의 그 평균으로 봐서도 아홉 배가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는 몰랐어요, 다들. 얼떨결에 주가가 올라가는 거니까 이런 걸 처음 봤기 때문에. 그래서 크게 돈을 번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소문은 무성했지만. 하지만 그 주가가 거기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결국은 아이엠에프를 맞으면서 뚝 떨어져서 이천 년 될 때까지 주가 지수는 천 못 넘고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로 금리 부분이 떨어지기 시작한 뒤서부터 주가 부분 쪽이 한 차례 크게 올랐는데 그게 아이엠에프 이후에 오백칠십삼 평균 지수에서 천칠백십이까지 세 배 가까이 올랐지 않습니까? 옛날보다는 못하죠. 팔십 년대 후반엔 열 배가 올랐어요. 아홉 배, 열 배가. 지수가 아홉 배, 열 배 올랐으니까 종목마다는 얼마나 올랐겠어요. 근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천 년 들어가서 이천칠 년 리만 사태 나기 전까지 지수상으로 세 배 정도 올랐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지금 최근에 한 일 년 정도의 기간 동안에 오십 퍼센트가 지수가 올라간 거예요. 저거 모양은 길어 보이지만 저 앞에처럼 뭐 세 배 이런 게 아니라 영 점 오 배죠. 이천에서 삼천 갔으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서울 아파트, 부동산을 보기 위해서 서울, 대표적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을 삼십오 년을 보면 아파트는 어떻게 변했냐면 이천 년에 서울 아파트 평균을 백이라고 하시죠. 그랬을 경우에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오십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지금 이천 년, 천구백팔십육 년서부터 이천 년까지가 한 십오 년 동안에 결국은 두 배가 됐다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두 배는 그때 된 게 아니라 주가 올라선 거랑 똑같이 팔십육 년서부터 구십 년까지 그 오 년 동안에 집값은 두 배가 됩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은 두 배가 되고 그 뒤서부터 변하질 않아요. 그냥. 그러다가 이천 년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한 해씩 그 뒤에 그때 이제 백이라는 숫자부터 시작해가지고 부동산 지수는 이백오십삼까지 약 그 두 배 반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주가 지수 오를 때랑 거의 같이 올라가요. 보시면 팔십 년대 후반에도 그랬고 이천 년대에도 그랬어요. 주가하고 부동산하고 같이 이제 가게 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또 부동산이 언제 오르느냐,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이때 지수가 이백삼십이에요. 그 중간까지는 주가가 떨어졌잖아요. 저 시기 때가 이제 이천십 년서부터 베이비 부머들이 은퇴하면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은퇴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던 그런 때고, 그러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 십오 년서부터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데 그때 지수가 이백삼십이었던 거예요. 이백삼십이라는 지수가 이번 삼월 정도 됐을 때에 삼백육십팔인 거죠. 두 배까지는 안 됐지만은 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오는 거죠. 평, 그 서울 아파트 평균이 지금 그렇게 올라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좀 다른 특징이라는 것은 어, 주식하고 동반한 것이 아니라 나중에가 이제 좀 그렇게 돼 있고, 여기서부터 주식과 부동산도 어, 약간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기초자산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달라지는 건데, 여기서 숨어 있는 것이 하나 있죠. 그것이 이제 채권입니다. 채권은 우리가 아까 금리를 보셨지 않습니까? 그럼 금리를 봤으면은 우리가 아이엠에프 이후에 예금금리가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채권금리도 떨어집니다. 채권은 이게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이 오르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금금리는 저렇게 낮게 받을지 모르지만 채권을 투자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채권을 가지고 있으면은 채권 가격이 마구마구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그리고 심하게는 아이엠에프 이후서부터 이천오 년, 육 년까지는 급격하게 채권이 떨어지면서 채권 시대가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채권 시대라는 것은 주식에 가려져 가지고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채권 시대라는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천 년대 전반은 부동산 날라다니지, 주가 날라다니지, 채권 날라다니지, 예금하는 사람만 금리 떨어져가지고 적지 나머지는 주식, 채권, 부동산이라는 기초자산이 다 올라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아마 우리나라 투자의 가장 활황기였다 할까? 그럴 겁니다. 저희가 이것을 한번 시대별로 놓고 보게 되면 이 기초자산이 예금 금리 부분 쪽 말고 움직였던 것이 팔십 년대 후반인데, 그 당시는 그랬다 하더라도 여전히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대부분은 예금금리에 의존하고 사셨어요. 그랬는데 이게 지금 이천 년대 이후에 이것이 올라가면서 예금금리와 다른 투자자산하고는 이제 이별의 길을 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저기서부터 갈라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것이 이천 년대 전반에 크게 벌어졌고, 그 이후에 금리는 계속 낮아졌고 투자 자산 부분 쪽에 기초자산의 주식이라든가 부동산은 좀 떨어지기도 했지만 여전히 이제 쭉 오르는 추세를 하다가 최근 들어서 몇 년 사이에 또 올랐던 거죠. 그래서 이제는 주식과 부동산, 그 다음에 예금금리는 완전히 상극이 된 상황인 거죠. 무슨 말씀이냐면 저기 있는 아파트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출에 어느 정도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 대출은 금리에 영향을 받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예금금리가 올라가게 되면은 서울 아파트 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대출이 극-, 이자가 급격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를 갚을 수 없는 경우가 생기면서부터 이제 생-, 문제가 되는 거죠. 우리가 또 왜 그러냐면 금리가 올라가면 우리나라가 부채가 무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금리는 올라가면 거의 나라가 망할 지경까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금금리가 올라간다는 것은 지금 주가나 서울 아파트 가격은 무너진다 보는 거죠. 저 둘은 이제는 다시 만나면은 한쪽이 완전히 무너지는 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최악의 시나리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제는 예금금리 부분 쪽은 그냥 거의 소멸되다시피 한 거죠. 지금 일 퍼센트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로 가잖아요. 나머지 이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은 주가나 부동산 이거밖에 남는 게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파트 가격을 뭐 저희가 지금 폭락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거를 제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는 없는 건데, 어떻게 보면 지금 서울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부동산 가격이 앞에 있는 것들처럼 상승 기간이 꽤 되지 않았었습니까? 일반적으로는 쉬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뭐 폭락은 아니어도 어쨌든지 간에 지금 그런 기간이 필요한 것처럼 보여요. 그러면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의외로 주식 부분들 쪽은 좀 다르다고 보여지는 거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놓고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나라가 천구백팔십 년도에 주가지수가 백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듯이 천구백팔십오 년도까지는 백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근데 천구백팔십오 년도서부터 무엇이 시작됐냐면 이제 그 증권사의 일반 주식 투자 고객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주식 투자 고객이 생기기 시작하고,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제 소득이 늘어나고 그 우리가 삼 저 호황이라는 것이 생기기 시작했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주가가 올라가서 백이던 주가가 팔십구 년 사월 달에 천까지 올라가는 거죠. 수직으로 거의 올라갔어요. 아무 걸 사든지 간에. 그때는 종목 분석도 하지 않았으니까. 근데 그렇게 올라간 주가 지수 천이 계속 안 깨지는 거예요. 몇 번 시도를 해봤지만 천은 계속 못 깨고 계속 떨어지다가 급기야는 아이엠에프까지 맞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주가 지수는 거의 삼백까지 다시 떨어져 버리고 거기서 이제 헤어나지 못하고 몇 년이 갔던 거죠. 그것을 벗어났던 것이 천을 벗어나서 올라가기 시작한 것이 아까 말씀드린 이천 년대 초반 부분 쪽이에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벗어났느냐?
경기가 좋고 뭐가 좋고 이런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주식시장 부분 쪽에 무엇이 들어왔냐면 펀드라는 게 들어왔어요. 그 전에는 펀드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그 뒤에 이제 아이엠에프 이후에 펀드라는 것이 생겨서 간접 투자를 하는 것이죠. 직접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 간접 투자를 하는데 그 간접 투자를 하는 펀드를 은행에서 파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증권사 고객만 주식을 사고 은행 사람들은 그냥 예금만 하고 있었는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금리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은행도 펀드를 통해서 주식을 간접적으로 투자하게 한 거죠, 고객들한테. 근데 은행은 증권하고 사이즈가 틀립니다. 기본적으로 은행 고객과 은행 자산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일부분만 주식으로 가도 엄청 사이즈가 큰 거예요, 수요 기반이. 그러니까 그게 들어가면서부터 주가 지수는 천을 뚫고 이천까지 올라갑니다. 쭉쭉 가죠. 중간에 결국은 이 펀드는 리만 사태를 맞으면서 이제 미래에셋에서 하는 인사이트 펀드가 무너지면서 이제 펀드 시대가 가는 거죠. 어쨌든 그 리만 사태가 우리나라는 글로벌하게는 위험하게 됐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빨리 극복해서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천을 올라간 뒤에 이천십 년도 전반에 이천십 년, 십이 년, 십삼 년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면, 어, 이천대를 안착을 하면서 이제는 삼천대로 가는데 삼천대를 어떻게 간다고 생각을 했었냐면 이천십 년서부터 베이비부머들이 은퇴하면서 은퇴자금 부분들이 많고 특히 퇴직연금도 이천십 년서부터 퇴직연금 제도가 도입되면서부터 퇴직연금에 대해서 주식을 편입하면서 주식시장에 이제 쉽게 얘기해서 은행 고객 자금 외에 이제는 퇴직연금, 은퇴자금이 들어갈 거다. 특히 은퇴자금의 상당 부분은 보험사에 있었거든요. 그 보험사에 있었던 은퇴자금, 퇴직연금 자금, 퇴직보험 자금 이런 것들이 펀드를 편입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거긴 알주식을 넣는 것이 아니라 펀드를 넣거든요. 그래서 리만 사태로 빠졌던 은행들 고객의 펀드 자금을 대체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은퇴 자금이 베이비부머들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삼천까지 견인할 거다. 그래서 은퇴 비즈니스 부분이 되게 이제 많이 벌어졌던 거예요. 그리고 모든 운영사들도 은퇴 퇴직연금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비즈니스를 많이 했었죠. 그것을 운영하는 상품이라든가, 물론 지금도 이제 티디에프라든가 여러 은퇴 자금 관련된 여러 펀드들이, 전용 펀드들이 있고, 어, 운영 스킴이 있는데, 근데 실제로는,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 실제로는 은퇴 자금의 상당 부분의 퇴직연금 부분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식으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그냥 거의 상당 부분이 그 원리금 보장형 예금으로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주식 투자 부분 쪽을 하는 그런 그 원리금 비보장형 상품이 그렇게 많이 팔리지 않았었던 겁니다.
여러 가지가 이유가, 이유가 있지만 뭐 지금 그걸 논의할 자리는 아닌데 어찌됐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지금 주가 지수가 삼천까지 갔는데 굉장히 지금 지연이 돼 있었던 거죠. 그러는 와중에 결국 코로나 사태까지 맞으면서 또 한 번 주저앉았던 거죠. 그런데 그것이 작년하고 올해 해서 저렇게 삼천까지 뚫고 올라가죠. 그런데 저 삼천까지 뚫고 올라가는 힘은 은퇴자금이 아니었어요. 결국 그 삼천까지 올라갔던 그 힘이라는 것은 결국은 어, 이공삼공을 주축으로 한 그 세대들의 알주식 투자 이런 거였어요. 펀드도 아니고. 마치 이 모습은 팔십오 년서부터 구십 년도에 주가 지수가 백에서 천으로 갔을 때 그때에 투자하던 행태들, 그때도 연-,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주식 투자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보게 되면 은퇴한 사람들이 주식 투자 별로 안 하거든요. 지금이야 주가 지수가 삼천 되니까 끼웃끼웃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투자하는 고객들은 이공삼공이 지금 주력이에요. 계좌수 봐도 그렇고 액수가 작든 크든 뭐 상관없는데, 근데 그 모습 자체가 이것이 한 삼십 년 만에 원턴을 한다는 거예요. 세대 교체가 돼간다는 거죠. 그러면 그 세대들 부분 쪽이 부동산을 사겠냐는 거죠. 과거에 우리 할 때처럼 과거에 그 부동산이 올랐던 것은 베이비 부머들이 가구들이 분할이 되면서 핵가족화되면서 또 서울로 집중되면서 집이 필요했었고, 그래서 이 베이비 부머들이 사십 대 전후가 됐을 때 집 수요가 엄청 많았을 때 부동산 올라가기 시작했던 거고, 그때 또 소득도 좋아졌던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젊은 세대들이 부동산 부분 쪽을 더 들어가서 수익을 내긴 쉽지가 않은 그런 구조인 거예요. 심지어 뭐 비트코인 자체에 대해서 저렇게 몰리고 하는 것들까지도 상당히 투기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세대의 부분 쪽은 이미 어, 대체 투자, 기초자산을 바꾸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면 은퇴한 세대 같은 경우도 직접 주식 투자를 할 수는 없지 모르지만 결국은 기초자산의 대세 부분은 어느 정도 따라가 줘야지 된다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위험 부담을 안고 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집어넣고 해보려고 하려면 지금 이엘에스 같은 상품을 이제 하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티에프 같은 펀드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나 이 특징이라는 것이 국내도 국내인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해외 쪽 주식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그 미국을 보여드렸지만 미국의 기초자산 부분 쪽에서 주식은 오랜 기간 동안 수익률이 높은 그런 기초자산으로 계속 남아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이천십 년도에도 또 그런 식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포함해 가지고 지금 특히 그 이공삼공들의 투자라든가 이런 행태는 국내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해외 상품 직구하듯이 해외 주식도 직접 산단 말입니다. 물론 지금 현재는 해외 이티에프를 주로 사고 있지만 그런 식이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선택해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이와 관련된 부분의 기초자산, 주식이라는 것에 대한 기초자산에 더 관심을 갖고 그거를 어떤 식의, 그 중에서 어떤 식의 상품, 그러니까 그 주식이라는 기초자산을 가지고 만든 상품이 위험이 아주 높은 것서부터 낮은 것까지 굉장히 여러 분류인데 그 중에서 내가 어떤 상품을 선택할 것인가가 의사결정을 하고 판단해야 될 중요한 내용인 거죠. 오히려 금리가 오르거나 이랬을 경우에 채권 같은 경우에는 투자했을 경우에 나, 제일 나쁜 상황인 거죠. 왜냐하면 채권 가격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내가 채, 산 채권의 원본 가격도 내가 뭐 만을 주고 샀는데 구천, 팔천으로 떨어지, 금리가 오르면 떨어지고, 그 다음에 내가 산 채권의 금리가 또 지금 낮기 때문에 그 거기서 매, 꼬박꼬박 나오는 이자도 낮다는 거죠. 이자도 낮지, 원금도 손실 가능성이 있지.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거를 하기가 쉽지 않아요. 만기까지 가져가 봤자 낮은 이자를 받는 거니까. 채권 투자에 대한 어떤 기초자산에 대한 매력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 거예요. 물론 아주 전문가들은 금리가 마이너스 가는 것까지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채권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다. 채권 가격이 백을 넘어서 백오, 백십까지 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런 가능성은 그렇게 많지 않죠. 그리고 그 가능성 하나를 놓고 벌써 투자를 하기는 또 쉽지가 않고, 그래봤자 또 거기서 생기는 수익이라는 것이 우리가 개인들이 볼 때는 그닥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조단위 이렇게 움직이는 사람들은 그렇게 조그맣게 변하는 것들도 기관 투자가들은 수익이 될 수 있지만 저희들한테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봐야 되는 그런 기초자산 이런 부분들은 주식 쪽을 주의 깊게 봐야 되고, 주식 쪽에 대한 어떤 상품들을 골라볼 필요가 있다. 내, 나에게 맞는 그런 형태의 것들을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원금 보장서부터 완전 비보장까지 여러 스펙트럼에 있는 쭉 상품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그와 관련된 부분들을 좀 찾아봐야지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면 이런 기초자산에 따른 투자 상품 부분을 어떤 거를 필요 수익률에 따라서 나한테 맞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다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